청운누룽지백숙 먹고 시작합니다. 디스커버스에 도착했습니다. 입구부터 큰 공룡이 있는데 라온이는 좀 무서워하네요.
여기 왜 이렇게 불렀어요?
소방관 체험을 합니다.
오.
아, 이쪽으로.
큰 고릴라도 있는데 이것도 무서워하네요. 종이 자동차를 만들어 봅니다. 망치질도 하고요.
오.
다 만들었으니 굴려봐야죠. 종이 비행기도 만들어 보는데 잘 안 납니다. 여기도 라온이가 무서워하더라고요. 물고기 낚시하러 왔습니다. 많이도 잡았습니다. 그루트 같은 거 있었는데 완전 기겁하더라고요.
특별한 지혜의 아이다. 지혜의 아이는 상황 파악을
<laughs> 또 해봐, 라온이.
공을 넣으면 핀볼처럼 튕겨서 내려옵니다.
여기로 왔다. 그림자 색깔을 봐봐, 라온아.
층간소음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네요. 총 쏘는 거 좋아하더라고요.
아, 그래? 아까
종이로켓 만들 겁니다.
거야? 와우! 와우! 와우!
우주선도 타보고요. 색칠을 합니다. 음파에 대해서도 공부하고요. 농구하는데 잘 안 들어갑니다. 좀 더 커야겠네요. 쓰레기 바코드를 찍으면 됩니다. 귀여운 쫄보는 또 도망가네요. 골프 치러 왔습니다. 이제 정글짐 같은 것도 혼자 잘 노네요. 엉아가 돼가면서 무섭지 않나 본데요.
라온이가 배를 만들어봐. 아빠도 완성하고 라온이도 완성한 것 같은데 아니야?
자꾸 부셔져서 속상하네요.
아, 괜찮아. 또 만들면 되지.
디스커버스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.
마음속 깊이 훌륭한 정의로움이 느껴지는.